드디어 저기 닭껍질 튀김이 보인다. 한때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닭껍질 튀김이 다시 재출시가 돼서 이젠 전국 매장에 확대 오픈돼서 한번 먹어보려고. 근데 이렇게 소스를 뿌려줘야 영상으로 봤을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소스 같은 게 있었나? 아무튼 저는 이제 이거는 살사, 이건 치즈인데 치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짭짤하네. 아, 되게 짭짤하네. 자, 살사. 살사로 먹어야겠다. 닭껍질들이 조금 느끼하고 너무 짜서 살사가 맛있네. 이거 켜고 TV 켜고 여기 위에 이거 버튼 보여? 이거 넣어.
오, thank you. 그래, 너도 해.
야, 운동 많이 되겠다. 끝났네. 엄마 허리 때문에 이제 여기 체육센터가 근처에 있는데 구에서 운영하는 체육센터에 등록을 해서 운동을 다닐 건데, 이제 허리에 수영이 좋다고 해서 수영을 다니려고 했는데 마침 수영장이 공사 중이어서 3달 동안 운영을 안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3달 동안은 그 체육센터에서 운영하는 다른 프로그램을 등록할 생각인데, 피트니스 댄스 아니면 필라테스 둘 중에 하나 자리가 있는 걸로 할 건데 등록할 생각이에요. 이래서 체육관 같은 데 다녀야 돼. 집에서 혼자 하려고 하면 쉽게 포기가 된다고 해야 되나. 내일 동생네랑 저희네랑 경주로 여행을 가요. 근데 동생은 휴무가 오늘부터인가 봐요. 이 친구께서 이때다 싶어서 게임하러 동네 형을 만나러, 이젠 동네 형이 아닌가? 우리 집 근처로 왔다길래.
깜짝이야. 뭔 말 하려고 그랬더라. 아, 동네 형을 만나러 집 근처에 왔대요.
그러니까 동생이랑 동생 집에 갔다가 트레이더스에 가서 빵을 사고 올케 픽업 후 짐을 싸서 집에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이 빵을 사기 위해서랍니다.
그리고 내일 경주는 아침 8시에 출발을 할 건데 동생이 다 놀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일단 동생한테 도착했다는 카톡을 해야 하니까 뒤늦게 스노우에 빠졌어. 아니, 동생 기다리면서 제가 요즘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원더우먼에 빠졌거든요. 근데 걔가 간주가 노래가 길어. 간주가. 그래서 간주 점프를 누른다는 거 시작하자마자 취소를 눌러버린 거예요. 한음도 못 들었어. 진짜 시작 누르고 간주 점프 누른다는 거 취소를 눌러서 한음도 못 듣고 노래가 끊겨버렸는데 차감이 돼서 기계가 노래 부른 거 처리를 해서 입도 못 벌려보고 그냥 왔어요. 빵 하나 먹겠다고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다. 무슨 도를 아십니까가 지하철 승강장에도 있어. 위로 올라갔어요. 아주 성가셔 죽겠어. 저는 그런 사람들이 싫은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게 싫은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내 시간을 뺏으려고 한다는 게, 타인의 시간을 그렇게 쉽게 뺏으려고 하는 게 너무 싫어요. 저기 보인다. 안녕.
또 뼈다구 물었어 또.
어머, 뭐야, 너 나 오늘 처음 봤어, 얘. 훔쳐간 내 책 어딨나? <laughs> 여기 내 칭찬은 여기. 여기.
왜 다야 갖고 가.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아, 간지러워, 얘. 이건 아빠 책인데. 야, 얘 이렇게 애교가 많으면 누가 데리고 가도.
아니야.
아니야?
구분해.
어?
구분해.
구분해? 나한테서 너랑 비슷한 냄새가 나나 혹시? 너무 활발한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운동 많이 시켜.
그만, 그만, 고 그만. 안 해. 그만, 그만. 응. 안 해, 안 해. 그만. 쉿. 안 해. 응. 안 해. 힘들어. 아, 저것도 내 화일인데, 어? 내 파일, 화일이래.
잠깐만. 이거 내 건데. 응? 아, 그만 갖고 와, 그거. <laughs> 진짜. 좀 겁나 에너자이저. 아, 드디어 간다, 트레이더스. 내가 이 노래를, 이게 간주가 길어. 그래서 간주 점프를 눌렀던 건데. 널 사랑하는 머리가 빠지끈 아파도 천재소녀 초자연미녀.
방면 우회전입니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저기 있어, 베이커리. 저기 가야 돼. <laughs> 그 빵 없어? 어디 있어? 없어? 아니, 자기네 거 아니라는데 내가 인스타 잘못 본 거야? 씨. 와, 자이언트 연어 초밥. 아, 나 왜 왔어요? 왜 왔어? 짜증나. 팝콘 먹으러 왔어. 올케 회사 앞에서 기다리는 중. 완전 진상신우 이 느낌. <laughs> 내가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 <laughs> 뻘쭘. 안녕.
거기 갔다 오셨어요?
갔는데 괜히 왔어. <laughs>
고헤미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아니라 이마트인데 잘 모르고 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가서.
왜? 어.
응.
이마트를 가야지 있던 거였어?
응.
아.
네.
오! 아, 이 새끼 주인한테 안 오고.
아, 카메라 들고 있어서 그런 거지 않을까? 아니.
아, 가만히 좀 있어라 좀. 이렇게 시원하게 살래. 고 하이파이브.
응.
고 하이파이브.
나도 하이파이브. 오!